건강을 위한 확언. 내 눈이 점점 잘 보이고 있다. 나는 쉽고 편하게 잘 걷는다. 나의 허리는 삼십 인치가 되어가고 있다. 온 몸에서 활력과 에너지가 넘친다. 나는 먹어도 먹어도 날씬하다. 나는 건강식을 맛있고 즐겁게 먹는다. 나는 몸에 좋은 것만을 섭취한다. 내 허리는 담양의 대나무처럼 튼튼하고 꼿꼿하다. 왜 나는 먹어도 먹어도 날씬해지지? 왜 나는 나이가 들수록 몸매가 살아나지? 나는 왜 이렇게 건강하지? 나는 왜 내 건강을 잘 챙기지? 왜 나는 온 몸에서 건강과 활력이 샘솟지? 왜 내 몸의 모든 부분은 이렇게 완벽하게 움직이지? 왜 나는 건강식을 잘 챙겨 먹지? 왜 나는 이런 완벽한 건강에 대해서 감사드리게 되지? 왜 나는 매일 몸과 마음과 영혼의 이런 완벽한 건강함을 누리지? 왜 나는 하나님께서 나의 건강을 보호하시고 마음 편히 지내지? 왜 나는 건강을 위해 꼭 운동을 계획성 있게 하지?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편안하고 활기 있지? 왜 나는 감정적으로 편안하지? 왜 나는 나의 몸을 아끼고 사랑하지? 왜 나는 이 몸 이대로 행복하고 편안하지? 왜 나의 몸은 내 말을 이렇게 잘 듣지? 이런 몸을 갖다니 왜 이렇게 나는 운이 좋지? 이런 얼굴을 갖다니 왜 이렇게 나는 운이 좋지? 왜 나는 내 몸을 항상 사랑스럽게 여기지? 왜 나의 몸은 이렇게 훌륭한 자산일까? 왜 나는 거울만 보면 좋은 점만 보이지? 왜 나는 이렇게 튼튼하지? 왜 나의 활력과 정력은 멈출 수 없지? 왜 나는 이렇게 건강해서 감사하지? 왜 나의 인생은 이렇게 활기 있지? 왜 나는 완벽한 몸매를 갖고 있지? 왜 나는 매일 마음의 평화와 성취를 누리고 있지? 왜 나는 나의 건강을 매일 축하하지?
왜 나는 활기찬 인생과 생활 습관에 대해서 이렇게 감사하지? 왜 나는 날씬하고 단단하고 건강하고 셀룰라이트가 없지? 왜 나는 넘치는 건강미에 이렇게 감사하지? 여러분의 건강을 항상 바랍니다. 몸이 우선이니 언제나 건강하게 생활하시고 몸도 마음도 언제나 편안하시기 바랍니다.